시간이 많이 갔습니다. 그대로 앉아 계시고 여기서 촬영이 되니까 이제 우리 기독교 사랑방송도 반대로 좀 카메라를 돌려주시면 그 앉아 계시고 왔다 갔다 하시려는데, 예, 굉장히 많은 축사를 들었습니다. 네, 우리 신대원생들과 우리 목회자들, 예, 다 교수님들이 한마디 한마디 하는 거를 다 마음에 새겼으면 좋겠습니다. 너무 수고하셨습니다. 우리 그대로 저 김동진 교수님만 이쪽으로 좀 붙어주세요. 이쪽으로 가면은 안 나와요. 가운데로 붙어주세요. 예, 감사합니다. 이게 다 이제 예, 방송에 나가니까 좀 도와주세요. 예, 이 얼기총 방송이나 사랑 뉴스 방송은 한국 교계의 교단장들이 신학대학 교수들이 다 봅니다. 예, 여러분들이 멘트 하나, 축사 한마디가 예, 얼마나 파급 효과가 있는지 몰라요. 아멘.
아멘.
예, 또 여기 쪽에 라인에 사이드에 있으면은 문제가 있는 겁니다. 안으로 붙어주세요. 예, 여러분이 이제 총장으로도 갈 분들이니까, 예, 총장으로 또 우리 정창록 총장님이 이제 글로벌 연합대학 총회장이시니까, 예, 이제 우리 다 도와주시기로 했어요.